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시간 기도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 닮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들 하나님 더 거룩하게 주님 품에 안겨 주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자녀됨의 특권을 마음껏 누리며 자녀됨의 권세도 누리며 이 세상 살아가지만 하늘나라 백성으로 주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가 예수 믿고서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 삼 절 한번 고백합니다. 내게 성령이 임하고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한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 한 번 더 고백하기 원합니다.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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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의 주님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늘 우리에게 길을 제시합니다. 누구의 길을 갈 것인가? 어, 특별히 어, 이 역, 열왕기 상하 왕들의 이야기들을 보면 다윗의 길을 갔는가 아니면 여로보암의 길을 갔느냐에 따라서 왕이 실제로 하나님 앞에 합당하냐 아니면 이 불의하고 죄악된 길로 갔느냐가 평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특별히 이 에스더서에도 분명한 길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하만의 길을 갈 것인가, 에스더의 길을 갈 것인가. 하, 하만은 끊임없이 자기가 높아지길 원하고 자기가 높아지는 데 있어서 방해되거나 또 거기에 동참하지 않는 모든 자들을 어떻게든 죽이고 파괴하고 파멸시키는 길을 걸어가려고 합니다. 그와 반대로 에스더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유다인들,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고 살리는 길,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을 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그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어떤 길을 갈 것인가? 성경 전체로 봐도 아담의 길을 가는가? 그냥 육의 사람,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다가 온 인류를 타락하게 한 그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길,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 완전하게 순종하시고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갈 것인가 질문하는 것 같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길, 그것이 마치 고난의 길인 것 같고 희생의 길인 것 같지만 생명의 길이요, 누군가를 구원하고 온전하게 하는 하나님의 길임을 알고 그 길을 가는 것이 신앙생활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에스더의 길과 하만의 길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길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에스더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삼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우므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에 술을 마실 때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들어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곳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오늘 말씀에 보면 신실한 현존으로 살았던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이제 신앙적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동참하기 위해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악을 행하는 하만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는 자기를 높이기 위해 또 자기에게 동조하지 않는 사람들을 오히려 진멸하기 위해 얼마나 열심히 자신의 계획을 세우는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 오 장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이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아멘. 하만은 어, 자신에게 인사하지 않고 경의를 표하지 않는 모르드개에 대해서 끊임없이 분노하고 그 분노가 치밀한 계획으로 어, 더욱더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끊임없이 높아지고자 하는 사람들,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 모든 사람을 수단화하고 필요하면 죽이고 파괴시키는 것까지도 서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보면 헤롯이 영아들을 살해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나만이 왕인데 유대의 다른 왕이 났다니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에 있는 모든 유아들을 살해했습니다. 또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로 바로 또한 그렇습니다. 이 바로 또한 이 유다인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점점 수가 많아지자 위협이 될 것 같아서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라는 명령을 자행하죠. 자기를 높이는 사람들의 그 끝은 무엇입니까? 자기에게 조금이라도 위협되거나 자기에게 있어서 어떤 동조하지 않는 모든 자들을 죽이고 파괴하는 길로 가는 것입니다. 하만의 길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십 규빗이나 되는 나무 위에 모르드개를 달고 오히려 잔치를 베풀고자 하는 그런 계획들을 세울 수 있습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지 않는다면 결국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돼 있고 자신을 위해서 모든 것을 수단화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구원하심을 믿는 사람들의 길은 다른 길을 걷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 오 장 팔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에스더는 유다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열심을 다합니다. 신앙적 결단으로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심정으로 왕에게 나아갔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않고 왕이 그 금규를 내밀어서 목숨을 건졌는데 왕이 바로 소원이 무엇이냐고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다고 말했지만 에스더는 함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신중하게 지혜롭게 모든 일들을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다윗의 길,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가는 것은 신앙적 결단, 그 신앙적 순수성만 있으면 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순수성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지혜롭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에서 말씀하기는 악한데 미련하고 선한데 지혜롭기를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이것이 로마서 이 십육 장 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선한 결단과 결심뿐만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때문에 지혜롭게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에스더의 길은 무엇입니까? 선한 결심과 결단뿐만 아니라 그 일들을 더 신중하게 왕이 확실하게 자신의 소원을 말했을 때 반드시 들어줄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정황과 상황을 만든 이후에야 자신의 소원을 만들기, 말하기 위해서 하루하루 계속 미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순수하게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 너무 힘들다, 왜 안 되냐 불평하는 우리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이 순수한 결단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뿐만 아니라 나아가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차곡차곡 단계 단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자들의 삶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이 에스더의 길을 선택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구약에 대표되는 모든 길들을 살펴보면 구원의 길, 누군가를 온전하게 하는 길로 초대하려고 합니다. 요셉 또한 그렇고 모세 또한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모든 지혜, 하나님 주신 지혜들을 사용해서 단계 단계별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다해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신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오시자마자 바로바로 한 것이 아니라 구약의 모든 말씀을 성취하시고 이 십자가 사건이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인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때에 합당하게 모든 것을 진행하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모든 십자가의 구속사역이 온 인류의 구원의 사건이라는 것을 눈으로 보고 깨달을 수 있도록 예수님은 초대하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지혜롭게 이 악한 세력과 싸움에 있어서 지혜롭게 모든 것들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선택의 길 앞에 있습니다. 끊임없이 나를 높이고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의 길, 나를 위해서라면 누군가 죽이고 파괴하는 것도 서슴지 않는 폭력과 죽음의 길을 가는 것이냐, 나의 생명을 걸어서라도 모든 사람을 살리며 회복할 수 있는 길을 갈 것인가. 주님, 우리가 예수님의 길, 에스더의 길, 요셉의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바울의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바로 생명의 길, 하나님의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참된 지혜로운 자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 길을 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때를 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 가운데 모든 것을 이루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